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구월 이십이일 K리그 축구경기 분석 다섯 경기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포항 대 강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항은 사 사 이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빠른 전환을 통해 속공을 전개하는 스타일입니다. 최근 상하이 선화전에서 사 대 일로 패배를 하며 수비 라인에서의 취약점이 드러났습니다. 주 공격수인 이호재의 부재로 안재준과 조르지의 호흡이 맞지 않으며 강원의 수비진을 뚫는데 어려움이 예상이 됩니다. 이동희의 부상으로 수비 역시나 불안정하며 대량 실점 가능성은 낮지만 경기 운영에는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반면 강원 같은 경우 공격적인 압박과 제공권을 활용한 공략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최근 울산전에서 이 대 영 패배를 당했지만 경기를 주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거, 체력적인 우위를 가진 강원이 황문기와 양민혁을 중심으로 공격을 펼칠 계획이며 코바세비치와 이상헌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수비진에서는 투치와 김영빈의 조합이 다시 한번 가동되며 포항의 공격을 충분히 막아낼 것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원정팀 강원이 체력적인 우위를 가지고 조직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주도적인 경기를 펼칠 것이라 생각을 하며, 반면 포항은 주전 자원들의 부재와 체력적인 열세로 인해 공수 양면에서 약점을 보일 것입니다. 최근 양팀의 분위기 역시나 강원이 확실히 신바람이 날 것입니다. 홈팀 포항 역시나 안방에서 승점을 노린 수비적인 운영이 예상이 되며 왕선생은 이 경기 강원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광주 대 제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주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빠른 전환과 측면 공격을 중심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입니다. 최근 요코하마 마리노스전에서 칠 대 삼 대승을 거두며 공격력이 돋보였습니다. 아사니와 가브리엘을 중심으로 한 지공을 펼칠 것이고 이균과 베카의 득점 기회가 기대가 되지만 주중 경기의 여파로 선수들의 체력 상태가 완벽하지 않다는 거, 수비 라인에서는 허율과 안용규의 호흡이 맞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반면 제주 같은 경우 빠른 공수 전환을 활용하는 팀입니다. 대구전에서 영 대 사 대패를 당하며 수비 라인에서의 불안정함이 드러났다는 거, 서진수와 갈레고를 중심으로 한 속공의 위력이 있을 수 있으나 일 차 빌드업을 담당하던 이탈로가 부상으로 결장하며 공격 전개가 매끄럽지 않을 가능성이 클 것입니다. 수비에서는 임창우의 부재로 인해서 송주훈과 홍준호의 불안정한 조합이 예상이 됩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홈팀 광주는 공격력에서만큼은 상위권 팀 부럽지 않은 화력을 보여주고 있고 그 화력을 바탕으로 우위를 점할 것이라 생각을 하며 체력적 부담이 있지만 중원에 약해진 원정팀 제주를 상대로 경기를 지배할 것입니다. 다만 체력적인 부담으로 인해 빠르게 분위기를 잡고 지키기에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며 안방에서 초반부터 분위기를 잡을 광주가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광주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인천 대 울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천은 제르소와 무고사를 중심으로 한 침투와 제공권을 활용하는 공격을 구사할 것입니다. 최근 김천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배를 하며 공격 전개에서 세밀함이 부족했습니다. 김도혁과 김보섭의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경향이 강하다는 거, 수비에서는 요니치와 김건희가 나름 견고한 수비를 보여주지만 중원에서의 이명주와 신진호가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적인 문제를 보이며 간격이 벌어지는 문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반면 울산 같은 경우 루빅손과 아라비제를 중심으로 지공을 펼칠 것입니다. 주민규의 연계 플레이가 강점이며 후반에는 쪼코로 야고를 투입시켜 추가적인 공격 옵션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가와사키와의 경기에서 영 대 일 패배를 기록했으나 경기의 주도권을 유지했습니다. 수비에서만큼은 김영권과 김기희가 조합으로 나서지만 상대의 속공에 약점을 보일 가능성 또한 있다는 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원정팀 울산은 리그 일 위 팀으로서 인천보다 전술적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홈팀 인천은 일 위 울산을 상대로 안방에서 과감한 플레이를 시도하겠지만 세밀하지 못한 공격 전개가 오히려 울산에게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 보며 전력과 depth, 분위기 모두 앞서는 울산이 무난하게 승리를 챙겨갈 것이라 생각을 하며 인천 역시나 공격으로서 맞불을 놓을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울산 현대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대전 대 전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전은 사 삼 삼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역습을 통해 빠르게 전개를 하는 공격 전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서울과의 원정 경기에서 삼 대 이 승리를 거두며 날카로운 역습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 공격의 중심은 마사와 김준범, 최건주로 드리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는 김현우와 이정택이 다소 불안한 조합을 보여주고 있으나 안톤의 복귀와 이순민과 밥신의 수비 가담으로 인해서 수비에서 안정화가 기대가 됩니다. 반면 전북 같은 경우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구사하며 최근 세부와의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육 대 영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전병관과 안드리고 이승우의 호흡이 점점 맞아가며 유기적인 공격 전개가 돋보인다는 거, 수비에서는 홍정호와 박진섭의 조합이 최근 세 경기 연속 무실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태현과 안현범의 풀백 조합과 삼선에서 보아텡과 한국영이 공격과 수비에 적절한 조화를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원정팀 전북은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시즌 초반과 달리 안정감을 찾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팀 대전은 최근 좋은 흐름을 보이지만 전북의 견고한 수비와 유기적인 공격을 상대로 분명 고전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며 전북과 대전 모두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어가며 난타전 양상 속에서 전북이 우위를 점하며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전북 현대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 성남 대 수원 삼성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남은 사 사 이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주로 이정민과 이정협의 제공권과 루이즈의 개인 돌파에 의존하는 속공 전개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최근 부산 원정에서 삼 대 일 패배를 기록하며 팀의 전반적인 세밀함이 부족함을 드러냈습니다. 수비에서는 김주원의 퇴장으로 빠지며 강의빈과 윤영선의 조합이 어색한 모습을 보일 것이 예상이 되며 성남의 수비 조직력은 이번 경기 큰 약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반면 수원 삼성은 파울리뉴와 마일라, 뮬리치를 앞세워 지공 전개를 선호할 것입니다. 최근 천안과의 홈경기에서 일 대 이 패배를 기록했지만 유기적인 공격 전개를 통해 상대 수비를 흔드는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수비 라인에서는 백동규의 결장으로 인해서 한호강과 장석환의 조합이 이룰 것이고 무엇보다 배후 공간의 관리에 있어서 다소 불안하지만 성남은 단순한 공격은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이라 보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홈팀 성남은 최근 승리를 챙기지 못하며 분위기가 확실히 꺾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수비에서 구멍이 심각한 부분이고 원정팀 수원 삼성이 이 부분을 물고 늘어지며 성남의 수비 라인을 공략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성남은 단순한 역습으로 수원 삼성의 안정된 공격 전개를 막아내기 어려울 것이라 생각을 하며 수원 삼성이 이 경기를 초반부터 분위기를 잡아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수원 삼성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